와, 독침 해봐야 뭐겠냐 싶었는데 진짜 크기 봐.
사실 근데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싱가포르 한 aquarist 분이 수조 청소하다가 그 노랑가오리 독침에 찔려서 약간 가신 사례도 있고, 예, 아무래도 안전이 우선시 돼야 되다 보니까 저희도 그렇고 생물도 그렇고 그래서 독침 제거는 필수적이라고 해야죠.
아, 돌아가셨어요. 자, 오늘은 이 아쿠아리움에서 가오리들을 관리하는 날이라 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은 저 천막 위로 올릴 거예요.
네. 아, 가오리를요?
올려서 약간 덮어서 꼬리만 나오게 해서 이걸로 꼬리로 한쪽 잡고 이쪽을 잘라줄 거예요.
아, 독침을요?
예.
아, 가오리 독침이 약간 사람 손톱처럼 계속 자라나는 거죠?
네, 마-, 맞아요.
아,
계속 자라기도 하고, 근데 일정 기간 자라면은 일정 길이로 자라면 빠졌다가 다시 나와요.
아, 어차피 빠졌다가.
예. 그래서 원래 저기 큰 애도 자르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얘가 최근에 꼬리가 빠졌어요.
네.
그 꼬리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아,
챙겨놨거든요.
네.
그래서 비교하는 쪽으로.
이게 꼬리가 독침이 계속 자라면은 이 얘네들 건강 관리하면서도 aquarist 분들이 쏘일 수가 있고, 또 다른 물고기나 다른 가오리들도 또 다칠 수도 있다면서요.
그쵸. 예.
근데 이 가오리의 독침은 계속 사람이 손톱처럼 자라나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해줄 때 좀 더 애들의 건강 상태를 잘 체크하기 위해서는 한 번씩 제거를 해줍니다. 위험하니까 이걸 제거를 함으로써 좀 더 편안하게 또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고, 또 주변에 있는 다른 생물들도 다치지 않게 해주는 거죠. 우와, 오, 독침. 아, 힘든 작업이구나. 우와, 와, 이거 생각보다 헬이네요.
예, 이게 가오리를 고정을 잘 안 하면 꼬리를 휘두르다가 찔러버리거든요.
네. 아, 사람을요?
예.
아, 어, 그날 쉬는 거네요.
평생
아, 그 정도예요? <laughs>
평생 칠 수도 있습니다. 그쵸? 네, 실제 사례도 몇 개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거 작업 끝나고 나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오리 똑똑해서 밥 줄 때하고 이게 치료할 때하고 구분을 해요. 와, 그냥 손으로 다 잡아가지고 올리고 있어요. 이래서 aquarist 분들이 팔이 굵어요. 와, 우와. <laughs> 이렇게 크니까 사람한테 꽂히는구나. 와, 독침 해봐야 뭐겠냐 싶었는데 진짜 크기 봐.
와, 그러니까 이런 게 꽂히니까 이제 사람이 기절을 하는 겁니다. 이 안에 또 독도 나오거든요. 이게 주기적으로 계속 자란대요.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근데 이거 진짜 힘든 작업이네요. 주로 이 공간이 항상 힘든 공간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치료 겸 회복실 그런 느낌?
네.
예.
어, 가오리가 좀 손이 많이 가는 생물이긴 한가 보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죠. 기생충도 많이 붙고.
아, 이 피부 재질 때문에 또 치료가 잘 되는 가오리는 또 이제 외부로 또 다시 빼주네요.
예.
그래서 딱 한 마리만 타겟을 해서 그 친구만 내보내는 거예요. 다른 애들 나가면 안 되니까. 오, 이 넓은 수조로. 영화 보면 이런 거 잠깐 열었을 때 막 괴물상어 들어오고 이러는데. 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건 전에 자동으로 빠졌던 거래요. 작살 같죠? 이게 이런 식으로다가 한번 이제 그 꽂히면은 옆에 있는 살을 다 찢게 돼 있거든요. 약간 진짜 화살촉처럼 생겼잖아요. 쉽게 빠지지도 않고요. 와, 살벌하다. 약간 화살촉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가시처럼.
예, 맞아요.
와, 안에서 부러지면 빼기도 힘들겠네요.
이게 그런 원리로 나온 거죠, 이게.
아,
예, 찌르면 안, 안 뽑히게끔.
야, 진짜 아프겠다.
예, 못 뽑게끔, 사람이.
야, 이게 알아서 자동으로 부러진 것들이에요?
예. 아, 이거는 자른 거고, 전에 자른 거고, 예.
와, 자른 거예요? 아, 살벌하네요. 오,
가오리 점액질입니다.
으, 오, 이게 기존에 뽑혔던 거 이제 현미경으로 보는 건데 아프리카 그 화살촉 있잖아요. 주, 주, 주루 그거 닮았어요.
아, 예.
어, 근데 고생이 좀 많으셨어요 오늘.
아, 아닙니다. 원래 해야 되는 거고, 그 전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가오리 독침을 자르는 게 학대 아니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음, 네네, 네네.
사실 근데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싱가포르 한 아쿠아리스트 분이 수조 청소하다가 그 노란 가오리 독침에 찔려서 약간 가신 사례도 있고, 예, 아무래도 안전이 우선시 돼야 되다 보니까 저희도 그렇고 생물도 그렇고, 그래서 독침 제거는 필수적이라고 해야죠.
아, 돌아가셨어요. 또 가오리가 이제 다른 생물들을 좀 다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행동 하나하나가 가오리 치료와 뭐 이런 관리 이런 것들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사실 수상 생태계가 이제 뭐 무너졌을 때는 얘네들의 이런 뭔가 증식과 관련해서 관련 정보들이 사실 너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아쿠아리움에서 좀 담당을 하기 때문에 나중엔 또 좋은 결과로서 또 다가오기도 합니다. 애들 치료할 줄도 알, 알아야 되고 또 번식시킬 줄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국가시설에서 한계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국가시설에서 알아서 하면 되지 않냐 했는데 그 비용과 세금은 누가 댑니까?
<laughs> 너무
네.
근데 결국 한계가 있어요. 네.
아, 그쵸.
네.
예.
그래서 오히려 동물원 측에서 이제 특수동물에 대한 이런 번식과 그리고 증식에 대해서 되게 담당하는 부분이 많기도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물론 일부는 또 이제 안 좋은 점도 있긴 하지만은 대형 그 아쿠아리움과 동물원은 약간 필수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와, 근데 진짜 무기다 이거.
예, 무기죠.
뭐 이거 꽂고 다니면 질러 다니에요 이거.
그 실제 해수 가오리에 의한 사고는 아까 말했던 아쿠아리움 측에서 사고, 그분도 굉장한 경력이 많으셨던 사오십 년 정도로 aquarist로 일하셨던 분인데 다이빙 경력이 오천 번이 넘대요, 그분이.
아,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냥 수조 청소하다가 가오리가 툭 찌르고 간 거죠.
아,
그, 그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함도 있고, 실제 호주에 되게 유명하신 동물 보호가가 계시거든요.
네네.
스티브 어원, 아, 어윈, 예, 그분이 계신데 그분도 바다에서 이제 노란 가오리를 좀 촬영하시다가 돌아가신 사례도 있고, 그래서 사례가 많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독이라는 게 사람한테 반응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네네. 네. 아, 그쵸, 그쵸.
예.
와, 근데 이건 진짜 살벌하게 생기긴 했네요. 오늘 자른 것도 좀 더 길었으면 이거 엄청 자랐을 것 같은데.
예, 그쵸. 그래서 뭐 아쿠아리움에서 이제 꼬리 끝이 이렇게 약간 뭉퉁하다고 해서 학대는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실제 사고는 담수가오리한테서 많이 일어나요, 사실은.
아마존 가오리들이요.
예, 그쵸. 원주민들이 맨발로 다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원주민들이 지나가다가 잘못해서 가오리를 밟아서 그때 꼬리 세워서 찌르거든요, 그때는.
음,
그래서 죽는 경우가 사실 민물 가오리에서 더 많이 일어나죠. 조심하셔야 되는 게 꼬리가 잘렸다고 해서 독이 안 남아있는 건 아니에요.
아, 두고 갈게요, 이거는.
아, 네.
네,
아까 두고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독이 있지만 이게 효소로 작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찔리면은 신체 바이오리듬 이런 게 멈춰버려가지고 피부 괴사 이런 식으로 이어져서, 예, 뭐 만약에 그 아까 말했던 심장에 두 분 다 찔려서 가신 경우인데 심장이 멈춰버린 거죠.
음,
그분 같은 경우는.
아.
그분들 같은 경우는.
<laughs> 저희 매장에서 분양 중인 뉴트들인데 일산 아쿠아리움에서 여기서 전시가 될 거예요. 전국에서 제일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겁니다.
네.
우파루파들이 알을 많이 낳아서 지금 여기다 일단 넣어놨어요. 분리를 시켜놨어요. 얘네 한 쌍 키우면 진짜 알을 끊임없이 낳거든요. 진짜 계속 나와요. 미친듯이 나와요. 저희 매장에도 새끼 우파루파들이 되게 많습니다. 좀 데려가 주세요. 아, 진짜 많아. 힘들어요. 새끼들 꺼내는 거예요?
예.
오, 너무 커. 오, 나도 옛날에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을 텐데. 진짜 아쿠아리움에서 번식 제일 많이 한 생물 중 하나예요. 오, 갑자기 그루퍼 밥 주는 거 보여준대요. 얘네 밥값 진짜 많이 들겠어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먹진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이, 이 정도만 돼도 끝이고,
네. 아, 이게 오늘 피딩 끝이에요? 어, 그렇구나.
손 물릴 수 있죠. 그래서 조심하게 줘야 됩니다.
예.
만져봐도 돼요?
네, 등에 살짝만.
우와, 얘네 밥 먹은 거는 진짜 많이 봤는데 항상 잘 먹은 것 같아.
여기 보면은 허옇다고 해야 되나?
썩었어요?
아, 그렇다기보다는 간 기능 개선제를 절여서 준 거거든요.
아,
애들 영양 성분 하나하나 좀 고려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간 기능 개선제요?
네.
약간 사람을 좀 우루사 같은 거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찍고 있어요.
아, 예.
크릴새우요?
<laughs> 예. 그래서 애들이 많이 자라서 좀 넓은 수조로 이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 얘네는 진짜 많이 태어나네. 이거 옆에 알 봐봐. 와.
저희가 새로 런칭한 시크릿 아쿠아라고 해가지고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모두 볼 수 있게끔 그런 프로그램이 런칭이 됐거든요.
아.
단체만의 우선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다음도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이빙 장구류 같은 것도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하고 지금은 키즈존 수조라고 해가지고 제가 수수께끼를 낼 테니까 다흑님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아, 네네.
여기 보면 우리나라에도 살고 있고 독이 있어요.
쫄배간팽이요.
어, 네.
<laughs> 아, 농담이 농담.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얘네도 한번 먹이 줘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네, 여기 밑에 있는 애가 먹을 것 같은데
와. 아, 이건 진짜 어렵다.
한번 맞춰보세요. 십 초 드릴게요, 이번에.
네네.
자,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 한번 영상 보신 분들도 한번 보시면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나머지 세 마리는 어디 갔대요? 사실 이거 저한테 물어보신 이 아쿠아리스트 본인도 어디인지 지금 찾고 있을 거예요.
아, 총 일곱 마리입니다.
일곱 마리요. 아, 아 맞네.
아, 예. 십 초 안에 찾으라고 했지?
열 마리, 열 마리 있는 게 아니구나.
<laughs> 열 마리라고는 안 했거든요.
아.
네. 네, 이렇게 먹더라고요.
오, 먹는다. 오.
이게 되게 힘든 건데 되네요, 이게. 네.
파충류도 그렇고 딱 이렇게 생긴 애들이 항상 키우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